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요, 바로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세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어, 국내 심레이싱 대회 코오롱 X, AMX e스포츠 챔피언십 어, 사 라운드, 오 라운드, 육 라운드가요, 국내 최초 및 세계 최초 타이틀을 경신하며 성료를 했다고 하는데요. 어, 오토맥스와 아프리카 콜로세움이 공동 주최하는 대회로 압도적인 경기 스케일을 구현, 화려한 장비 구성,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명장면을 연출하면서 경기 규모 및 운영, 그다음에 경기 과정 등에 있어 괄목만 한, 아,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둔 것. 어, 이, 이인전, 이인 팀전, 삼 인, 어, 사 라운드는 이인 팀전, 오 라운드는 삼 인 팀전, 육 라운드에는 대표전으로 시즌 처음으로 시도되는 트리플 라운드이자 오프라인 경기였다고 합니다. 어, 서, 오프라인 경기인데 이게 서울 잠실 위치한 e스포츠 전용 경기장인 아프리카 콜로세움에서 네 시간 반 동안 진행이 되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한편 온라인에서만 마주했던 스무 개 팀이 한자리에 모여 서로 화합을 다졌다 하고, 그래서 이 심레이싱에 더욱 빠져들게 됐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끌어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챔피언십과 이제 코오롱 e스포츠 챔피언십과 함께하는 후원사 제품도 다채롭게 꾸며졌다고 하는데요. 로지텍 G, 지 구이삼과 아스트로 에이씨 게이밍 헤드셋, 어, 넥스트 레벨 G, 에프지티 등이 레이싱 기어와 헤드셋, 레이싱 기어 거치로 활용이 됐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벤큐가 이십삼 일 론칭한 게이밍 모니터 이엑스 이천오백십 에스 세대를 연이어 배치한 모습도, 어, 경기 참가자, 그다음 온라인 관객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다 하고요. 몰입감을 높이는 데 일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요일, 어, 팔, 칠 라운드 경기는요, 오늘 화요일, 네, 오늘이죠. 육 일 바로 오후 여덟 시 반에 온라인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채널 및 아프리카 티비에서 생중계 된다니까요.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카트 이야기입니다. 어, 지난, 지난 저번 달 이십칠 일 전남 영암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 열린 케이아이씨 카트 챔피언에서 최고백이랑 로탁스 시니어 클래스에서 어, 한 차례 적기가 발령된 후 어, 총 십육 랩을 십이 분 이십칠 초 사삼이의 기록으로 개막전 이어 이 연승을 한 바로 강승영 선수가 이 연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년 연속 주니, 인디고 주니어 프로그램에 발탁돼 예비 드라이버인 강승영 선수는요, 예선 타임 트라이얼에서 폴포지션을 기록하고 히트레이스와 프리 파이널, 파이널 모든 레이스의 압도적인 레이스를, 레이스로 가장 먼저 체커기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위는 신우현, 삼 위는 신우진이 올랐다고 하고요. 아, 아울러 헤비 클래스는 김한식, 주니어 클래스는 이규호, 미니 클래스 김은호, novice 클래스 김정효, 젠틀맨 클래스는 김장, 김강산, 그 다음에 마이크로 클래스, 클래스에서 이민재가 각 클래스에서 우승을, 어, 거뒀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슈퍼레이스 이야기입니다. 슈퍼레이스가 이번 주말 바로 인제 스피드에서 열린 이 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 바로 나이트 레이스로 치러지게 되는데요. 어, 슈퍼 육천 클래스를 비롯한 총 다섯 개 클래스에 백두 대의 차량들이 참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나이트 레이스가 지난 시즌에는 이제 못했죠. 근 못했고 이 년 만에 돌아온데, 어, 이천십구 년 당시에 우승을 차지했던 김동훈 선수가 군 복무를 마치고 서킷에 돌아왔다고 합니다. 어, 김동훈 선수는 록스앤케이 모터스라는 이 팀과, 어, 이 라운드를 펼쳐진다 하고, 당시 삼 위를 차지했던 서주원 선수는 지난달 인제 스피디움에서 이 차 오피셜 테스트에서 가장 빠른 랩 타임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의철 선수는 이미 나이트 레이스에서 두 차례 우승해본 경험이 있는 터라 세 번째 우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슈퍼레이스에서도 이제 현재 이제, 어, 일 위부터 각 라운드 일 위부터 삼 위 시상대에 오를 선수를 맞추는 팬들의 푸짐한 상품을 현재 주어지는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 일까지 공식 채널을 통해 참여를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어, 지난 개막전 당시에는 김종겸, 정의철과 노동기가 포디엄에 오를 것이 예측이 됐지만 세 명 다, 어, 세 명 드라이버를 맞추는 팬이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라운드도 현재 공식 에스엔에스 통해서 현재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구 일까지라는 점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라운드는 구 일 오전에 오후 예선을 진행한 뒤에 십 일날 오후 결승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중계를 이루어진다는 점을 여러분께 알려드리면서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이웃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어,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고요. 코로나십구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마스크 착용, 손 씻기를 꼭 생활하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